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이미 읽은 말씀 가운데서 28절, 29절 두 절을 다시 봉독하였습니다. 거기 28절에 내게로 오라 이 말씀을 기억하십시다. 29절에 내게 배우라 이 말씀을 또한 기억하십시다. 이제 같은 마태복음 마지막 장 19절에 있는 말씀을 제가 읽을 때에 듣기만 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역시 주님의 말씀이 올시다. 거기서 특별히 너희는 가서 이 가라고 하는 말씀을 기억하십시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여러 가지 교훈의 말씀 가운데서 이 세 가지 말씀 혹은 명령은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가장 근본적인 명령인 줄 생각합니다. 첫째는 오라, 둘째는 배우라, 셋째는 가라. 가서 일하라고 하는 뜻입니다. 신앙생활은 이 세 가지 명령에 순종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신앙생활에는 이 세 가지 단계가 있는 줄 생각합니다. 먼저 주님께 오는 단계가 있어야 합니다. 다음에 주님께 배우는 단계가 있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주님의 명령을 쫓아서 온 천하에 가서 주를 위하여 일하는 단계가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먼저 오라고 하는 이 말씀을 생각하십시다. 성경에 보면 여기뿐이 아니고 오라고 하는 말씀이 종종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을 부르십니다. 사실 구약에도 200번 가량이 있고 신약에는 400번 가량이 있다고 합니다. 그 대표적인 구절을 소개하면 이사야 1장 18절에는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오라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너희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눈과 같이 희어질 것이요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되리라. 혹은 이사야 55장 1절에 너희 목마른 자들아 물로 나오라. 돈 없는 자도 오라. 너희는 와서 사먹되 돈 없이 값 없이 와서 포도주와 젖을 사라. 신약에 와서 요한복음 7장 37절에는 역시 주님께서 다음과 같이 외치신 말씀이 있습니다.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리라. 신약 전서 마지막 책 마지막 장 17절에는 이런 간곡한 부름이 있습니다. 성령과 신부가 말씀하시기를 오라 하시는 도다. 듣는 자도 오라 할 것이요 목마른 자들도 올 것이요 또 원하는 자는 값없이 생명수를 받으라 하시더라. 여기 보니 목마른 자들을 부르셨습니다. 주리는 자들을 부르셨습니다. 영의 기갈을 느끼는 이들을 의미합니다. 사실 누구나 인간은 그 속 깊은 자리에 영의 기갈이 있는 것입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을 불렀습니다. 이 세상에 사는 인간들은 누구나 무거운 짐을 지고 사는 것입니다. 근심의 짐이 있습니다. 번민의 짐이 있습니다. 고통의 짐이 있습니다. 어떤 이는 병고의 짐, 슬픔의 짐, 고독의 짐, 빈궁의 짐, 또 누구든지 여러 가지 죄악의 무거운 짐을 지고 사는 것이 인간 생활이올시다.
이와 같은 세계를 향해서 주님께서는 크게 외치셨습니다. 다 내게로 오라 부르시는 것입니다. 여기에 우리는 주님의 사랑과 그 긍휼과 그 동정심과 민망히 여기는 마음을 엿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다른 한편에는 그의 능력과 권위를 또한 느끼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은 누가 감히 이런 말을 할 수가 있습니까? 아무리 권세가 많다고 할지라도 어떤 제왕이 이런 말을 할 수가 있습니까? 아무리 지혜가 많다고 할지라도 어떤 철학자가 이렇게 부를 수 있습니까? 아무리 지식이 많다고 할지라도 어떤 과학자가 이런 말을 할 수가 있습니까? 오직 만주의 주시요 만왕의 왕이신 하나님의 아들만 전 인류를 향해서 세기를 통하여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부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신앙생활의 첫 단계가 무엇인가? 이 부름을 듣고 주님께 먼저 오는 것입니다. 시몬 베드로도 이 부름을 듣고 주님께 왔습니다. 야고보도 이 부름을 듣고 주님께 왔습니다. 요한도 이 부름을 듣고 주님께 왔습니다. 모든 다른 제자들도 이 부름을 듣고 주님께 왔습니다. 모든 구원을 받은 성도들 세기를 통해서 이 부름을 듣고 주께 오므로 구원을 얻은 것입니다. 주님께 오는 것은 신앙생활의 첫 단계인 것입니다. 온다고 하는 뜻은 무엇입니까? 물론 육신으로 와야지요. 제1세기 주님께서 세상에 계실 때에는 문자 그대로 제자들이 예수님 계신 곳으로 온 것입니다. 그러나 지금도 신령한 면에서는 우리가 예수님께 와야 합니다. 신령한 의미에서 예수님께서 특별히 계신 곳이 있습니다. 그것은 교회입니다. 교회 안에는 그리스도께서 계십니다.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교회에 나와야 합니다. 예배당에 나오는 것이 귀중한 일입니다.
그러나 그것만은 아닙니다. 마음이 와야 합니다. 온다고 하는 것은 주를 만난다고 하는 뜻입니다. 우리의 심령이 주님께 나와 주님을 접촉한다고 하는 뜻입니다. 영어에는 encounter라고 하는 말을 씁니다. 우리의 심령이 주님께 나와 주님과 encounter하는 뜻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심령이 과연 주님을 만난다고 할 것이면 우리의 심령은 그냥 있을 수는 없습니다. 변해서 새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삭개오가 주님을 만날 때에 그냥 있을 수는 없었습니다. 변해서 새 사람이 된 것입니다. 사울이 주님의 음성을 듣고 주님을 만날 때에 그냥 있을 수가 없었습니다. 변해서 바울이 된 것입니다. 막달라 마리아가 주를 만날 때에 변해서 새로운 여자가 된 것입니다. 주님께 와서 주님을 만난다고 하는 것은 이렇게 거듭나는 것을 의미합니다. 온전히 변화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온전한 헌신을 의미합니다. 산제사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여러분의 심령이 과연 주님을 만났습니까? 이와 같은 이는 물론 세례를 또한 받는 것입니다. 예배당에 다 나온 것이 감사하지만은 예배당에 나왔다고 반드시 주님을 꼭 만나는 것은 아닙니다. 여러분의 심령이 주를 만났습니까? 호세아 7장 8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호세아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하실 때 에브라임은 뒤집지 않은 전병이라 이런 말입니다. 여기 그도 알아듣기 쉽게 빈대떡 만들 때 뒤집어야 두 곳이 다 양편이 다 있지 않습니까? 한 편만 있고 한 편은 서럽단 말이에요. 여러분 가운데 그런 신앙생활 하는 사람 없습니까? 뒤집지 않은 전병. 한 발은 천국에 내딛은 것 같지만은 아직도 한 발은 지옥에 그냥 딛고 있는 이는 없습니다.
신앙생활의 첫 단계는 먼저 주님께 온전히 와서 주님을 만나고 주님을 영접하고 주님과 동행하는 생활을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런 이에게 주님께서 여러 가지 축복을 주시는 가운데 제일 먼저 주시는 축복은 안식의 축복을 주십니다. 쉬는 축복을 주십니다. 그 심령에 평화와 평강을 주십니다. 그래서 과연 주님께 온 이들은 우리가 찬송가에서 이따금 부르는 노래와 같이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중한 죄짐 벗고 보니 슬픔 많은 이 세상도 천국으로 화하도다 찬송을 부르는 것입니다. 예수로 나의 구주 삼고 피와 성신으로 거듭나니 뜬 세상에 내 영혼이 하늘 영광을 누리도다. 이것은 나의 간증이요, 이것은 나의 찬송일세. 여러분 스스로 간증할 수 있습니까? 이 성례주일에 먼저 주님께 온전히 오세요. 그러나 둘째 단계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계속해서 말씀하십니다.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명령하십니다. 멍에를 맨다고 하는 말은 순종한다고 하는 뜻입니다. 여기 아마 청년들은 소 가지고 밭 까는 거 아마 못 본 이들도 많을 것이에요. 소가 밭을 갈 때 그 목에 멍에를 맵니다. 그걸 멍에라고 합니다. 멍에를 맨 다음에 그건 꼭 밭 까는 농사꾼에게 순종하게 생겼습니다. 외나 하면 왼편으로 가고 마라 하면 오른편으로 가게 생겼습니다. 이것처럼 주님께 온 후에 온전히 주님께 순복하면서 주님께 배우라고 하는 그 말입니다. 여기 학생들이 어떤 학교에 입학하면 그 학교에 가서 멍에를 매는 것입니다. 그 학교의 규칙에 절대로 순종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학과를 배우는 것입니다. 이것처럼 우리가 주님 앞에 나온 다음에는 주님 앞에 온전히 순복해서 주님의 만드신 규례를 지키면서 하루하루 주님께 배워야 되는 것입니다.
회개와 중생이 필요하지만은 계속해서 배우지 아니하면 아니 됩니다. 찬송도 배워야 합니다. 기도도 배워야 합니다. 성경도 배워야 합니다. 특별히 성경을 배우는 가운데서 우리 신앙의 근본적인 진리를 배워야 합니다. 하나님께 대한 진리, 그리스도에게 대한 진리, 성령에 대한 진리, 구원의 도리, 십자가의 도리, 기독교 우주관, 인생관, 윤리, 사회사상, 역사관 모든 진리를 배워야 합니다. 그것뿐이 아닙니다. 머리로 배우는 것만이 아닙니다. 그리스도를 배워야 합니다. 여기 중고시대의 다마스의 캠피스라고 하는 유명한 성자의 그리스도의 모방이라고 하는 책이 있습니다. 그리스도 자체를, 자신을 우리가 배워야 합니다. 여기도 주님께서 친히 말씀하시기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나를 배우라고 하였습니다. 온유와 겸손의 마음을 배워야 되겠습니다. 그리스도의 성품을 배워야 되겠습니다. 강유 겸전하신 그 성품, 상한 갈대도 꺾지 아니하시고 꺼지는 등불도 끄지 아니하시는 그 성품. 그러나 의를 위해서 십자가가 앞에 있을지라도 담대히 예루살렘을 향하여 가시는 그 담대한 성품. 죄인을 불쌍히 여기시나 죄를 책망하시는 그 성품, 그 성품을 배워야 합니다. 그리고 그리스도의 생활을 배워야 합니다. 수정같이 맑은 흠없는 그 생활, 사랑, 봉사, 희생의 생활을 배워야 합니다. 이렇게 배우려면 여러분 잘 아십니다. 한 주일에 한 번씩 이렇게 예배 시간에만 참여해서는 부족할 겁니다. 그러므로 가정에서 매일 성경을 읽고 공부해야 합니다. 그래서 성경 문답 용지도 늘 나누어 드리는 겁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느라고 하면서 하루에 성경 한 장도 안 읽으면서 무슨 배운다고 할 수가 있습니까? 그건 시간 문제는 아닙니다. 성의 문제올시다.
가정에서도 좋은 책을 읽어야 됩니다. 이렇게 예배 시간에만 참여할 것이 아니고 공부 시간에 참여해서 성경을 배우는 것이 필요합니다. 특별히 특별한 집회에 이번 여름에 각급 하기 수양회가 있습니다. 이런 집회에 참석해서 꼭 배워야 합니다. 가만히 보면 2단계에서 실패하는 교인들이 상당히 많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떤 이는 10년 동안을 예배당에 다닌다고 하면서도 성경책의 이름도 아직도 분명히 몰라서, 혹은 오바디아 1장 찾아봅시다 하면 아, 그게 어딘가 눈이 둥그레지는 사람들이 있어요. 서기 1967년이라고 쓸 줄은 알면서도 예수님 언제쯤 세상에 오셨나요? 물어보면 몰라요. 그런 사람 배워야 합니다. 무식한 교인 때문에 이단과 사설에 끌려가고 요사이 소위 지성인들에게 조소를 받는 것입니다. 배워야 합니다. 머리로서만 배우지 말고 실제로 행하는 가운데 또한 배웁니다. 내가 교회를 봉사해야 합니다. 남을 가르치면 자연히 내가 나를 가르치게 됩니다. 배워야 합니다. 그게 둘째 단계 올시다. 그리고 셋째 단계가 있어요. <clears throat> 이것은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기 전에 마지막으로 우리에게 주신 가장 귀한 명령이라고 할 수 있는데, 너희는 가서 가라고 그랬어요. 온 천하에 가서 가라고 그랬습니다. 이것은 마지막 명령이요, 이것은 마지막 단계입니다. 우리가 주님께 오는 것이 필요합니다. 주님께 배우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러나 셋째로는 갈 줄을 알아야 됩니다. 이 믿지 아니하는 세속세계에 흩어져 가는 것이 필요합니다. 가서는 뭘 하라고 했는지 압니까? 세 가지 간단히 말하면 하라고 합니다. 첫째는 복음을 전파하라고 합니다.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복음을 전파하면서 우리가 직장에 있든지 어디에 있든지 살아야 되는 겁니다.
둘째는 가르치라고 하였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우리 믿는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에게 기독교의 진리를 가르칠 책임이 있습니다. 옳은 우주관을, 옳은 인생관을, 옳은 윤리를, 옳은 가정생활을, 옳은 사회생활을, 옳은 국가생활에 대해서 기독교의 진리를 가르쳐줄 책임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더욱이 우리 한국과 같은 전환기에 있어서 사회적으로 도덕적으로 혼돈기에 있어서 우리는 바른 사상, 바른 윤리, 바른 도덕을 가르쳐줄 책임이 우리 믿는 사람에게 어디 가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셋째는 세상에 가서 세상을 봉사하라고 정치, 경제, 사회, 문화 각 방면에 가서 봉사를 해서 기독교 사회를 만들고 기독교 문화를 창조하고 기독교 나라를 만들고 어떤 방면에 가든지 그곳에서 소금 노릇을 하고 빛을 나타내라. 가장 가난하고 불쌍한 이들을 위해서 봉사하는 일을 하라고. 부정과 부패를 막으라. 악덕 사상을 물리치라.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가라고 하십니다. 우리가 이렇게 세 가지 단계로 생각할 수 있지만 실상은 이 세 가지 단계가 꼭 차례차례만 되는 게 아니고 계속해서 이 세 가지 단계가 반복이 되는 겁니다. 그것은 무슨 말인가 하니 우리는 항상 주님께 가까이 와야 하고 우리는 항상 주님께 배워야 하고 우리는 항상 다른 사람에게 증거하는 생활을 해야 합니다. 지금 성지에 대한 뉴스가 신문지상에 종종 나지만 성지에 가보면 바다가 둘 있잖아요. 하나는 갈릴리 바다, 하나는 사해 바다. 저는 그 두 곳 다 가보았습니다. 갈릴리 바다는 물이 맑고 깨끗하고 물고기가 많아서 옛날이나 오늘이나 어부들이 많습니다. 사방에 푸른 풀이 둘렸습니다. 아름답습니다. 사해는 죽은 바다입니다. 거기는 물고기 한 놈 없고 산 조개 한 놈이 없습니다. 그 근방은 사막지대입니다. 어떻게 그렇게 하나는 산 바다가 되고 하나는 죽은 바다가 됐어요? 갈릴리 바다는 저 헐몬 산상으로부터 흘러내려오는 맑은 물을 받고 갈릴리 바다에 한번 괴 가서는 다시 요단강이 되어서 남편으로 내려갑니다. 물을 한편으로 받고 한편으로 내줍니다. 사해바다는 요단강 물을 받기만 하고 내주는 데가 없습니다. 결국은 썩어서 죽은 바다가 되었습니다.
갈릴리 바다 같은 신자가 되셔야지 사해바다 같은 신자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은혜를 받기만 하고 남을 위해서 일할 줄 모르는 사람은 스스로 썩어져서 사해와 같은 바다가 됩니다. 오라. 아직도 오지 못한 이는 이 시간 꼭 주님께 오셔서 주님을 영접하시기를 바랍니다. 만나서요. 만나신 이는 꼭 주를 배우세요. 공부하세요. 배우세요. 주일날 저녁이나 3일 저녁에 좀 일찍이 와서 찬송가도 배우세요. 그것만 부족합니다. 우리가 어디가 있든지 내 소신을, 내 믿는 진리를 다른 사람을 전파하자. 이것이 건전한 신앙생활이 올시다. 기도하자. 아버지시여, 지금 저희들은 주님의 부드러운 음성을 들었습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주님이시여, 이 시간 우리 하나하나가 다 주님께 오는 시간, 주님을 만나는 영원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날마다 멍에를 메고 주님을 배우니 온 세상에 가서 복음을 전파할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하옵나이다.